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급 사과드립니다. 방금, 어, 방송 중에 에, 제가 기계 조작 실수로 방송이 갑자기 에, 인사도 없이 에, 중단되는, 어, 중대한 사태를, 어, 중대한 사태가 있었습니다. 이 점 사과드립니다. 네, 여러분 방금 전 방송사고가 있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여러분 방송사고가 있었습니다. 방금 전 이천이십 년 이공이공 최초로 일어날 사건, 최초로 벌어질 일을 방송하는, 어, 중에 제가 기계 조작을, 어, 잘못하는 바람에, 어, 여러분과 인사도 없이, 에, 방송이 중단되는, 에, 초유의 이천이십 년에 최초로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에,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정중하게 사과드립니다. 네, 이천이십 년 최초로 벌어질 일을, 어, 방송하는 도중 이천이십 년 최초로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예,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갑자기 방송이 먹방이 돼서, 에, 저도 당황스러웠습니다. 네, 여러분, 어, 깊이, 예, 사과드립니다. 다시 한번, 어, 사과 말씀드립니다. 아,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여섯 시 십 분경부터 이천이십 년 최초의 방송 중에 이공이공 최초로 벌어질 일을 방송하는 중에 제가 그만 기계를 잘못 조작하는 바람에 네, 갑자기 인사도 없이 방송이 중단되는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최초로 벌어진 일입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한 번도 있지 않았던 일이 아, 이 이천이십 년에 그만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죄송합니다. 이 사태에 대해서 책임지고, 어, 저는 오늘 방송, 오늘 이후로 내일까지 모든 방송 출연을 자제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정청래 티비를 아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 거듭 머리 숙여, 어, 사과드립니다. 제가 사실은, 어, 다른 것을 누르려고 했는데, 아, 기계 조작 실수로 여러분, 아, 정말 있어서는 안 되는 방송 중단 사태가 있었습니다. 네, 여러분, 저도 이런 일이 우째 일어나는지 저도 참 당황스러웠습니다. 기계 조작 미숙으로, 아, 여러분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되는 방송 중단 사태가 벌어진 점에 여러분 긴급 사과를 드립니다. 어떤 사과를 드려야 될지, 에, 정말, 아, 사과문을 이렇게 내야 될지, 예, 이렇게 사과문을 내야 될지, 네, 네, 아니면 공개 사과를 해야 될지, 공개 사과, 여러분 공개 사과, 네, 네, 공개 사과를 해야 될지. 야, 공개 사과 어디 갔어 이거? 공개 사과, 어, 공개 사과가 없네. 그냥 사과네. 야, 정말, 아, 이것도 당황스럽네. 네? 네. 하여튼 사과드립니다. 예, 이거 공개 사과 여기 있군요. 공, 개, 공개 사과를, 예, 드립니다. 여러분, 아, 공개 사과드립니다. 네. 어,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 여섯 시 십 분경, 아, 이천이십 년 최초로 벌어질 일을 방송하는 중에 그만 이천이십 년에 최초로 벌어질 일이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제가 기계 조작 미숙으로 인사도 없이 방송 중단되는, 방송이 중단되는, 그래서 저도 당황해서 컴퓨터를 다시 껐다가 켰어요. 그러다 보니까 방송이 중단될 수밖에 없었죠. 그런 면에서 여러분 공개 사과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아, 정청래 티비 예, 방송국 사장으로서 정청래 티비 방송국 사장이자, 아, 부사장이자, 아, 편성국장, 제작국장, 그리고 정청래 티비 앵커로서 모든 것을 겸직하고 있는 저로서는, 어, 여러분께 무어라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급, 공, 아니지, 이거 왜 이래 또. 네, 공개 사과드립니다. 네, 공개 사과드립니다. 공개 사과. 네, 공개 사과드립니다. 여러분, 아, 진심으로 이, 제가 이 대추 사과를 하는 게 아닙니다. 대충 사과. 예, 대충 사과가 아닙니다. 대충 사과가 아니라 진정으로, 어, 사과드립니다. 여러분, 아, 정말, 에, 저의 마음은 바로 이런 겁니다. 사과를 드리지만 여러분을 사랑하는 마음, 하트, 이것은 변함이 없습니다.
어쩌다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예, 저로서도, 어, 저는 뭐 사과를 재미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사과를 드립니다. 사과에 재미를 붙여서 하는 사과가 아닙니다. 진정으로, 어, 사과 말씀드립니다. 네, 여러분, 아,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네, 아, 제가 이런 실수를, 어, 지금까지는 하지 않았었는데 어쩌다가, 어, 기계 조작 미숙으로, 어, 이천, 하필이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 년 최초로 벌어질 일을 분석하는 와중에 제가 그냥, 어, 마우스 키를 잘못 누르는 바람에, 에, 방송이 갑자기 중단되고 마우스가 먹지를 않았어요. 야, 하필이면 쥐띠해 마우스가 먹지를 않아요. 야, 정말 당황스러워서, 어, 솔직히 고백합니다. 방법이 없어서 오늘은 비서들도 안 나오고, 어, 누구한테 부탁할 수도 없고, 그래서 제가 급히, 에, 컴퓨터를 꺼버렸습니다. 컴퓨터를 끄고 다시 켰는데 한번 끈 방송은 연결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이천이십 년 최초로 벌어질 일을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권 중반기에 이루어지는 선거는 보통 정권 심판인데 이천이십 년 선거는 최초로 보수 야당 심판 선거다. 그것이 여론조사상 거의 육 대 사로 압도적으로, 어, 보수 야당 심판으로 이번 선거는 갈 것이다. 이렇게 예리한 분석을 했죠. 두 번째, 네, 팔십칠 년 유월항쟁 이후에 더불어민주당 이름으로 두 번 연속 치르는 총선거다. 당이 안정돼 있다. 인재영입 그리고 공천 잡음 이런 게 없을 것이다. 그에 반해서 자유한국당은 자유한국당 이름으로 선거를 치를지 안 치를지도 모를 정도로 준비가 안 돼 있다. 그래서 민주당의 승리가 예상된다. 세 번째, 정의당에게 그다지 재미있는, 재미 보는 선거는 아닐 것이다. 왜냐? 첫째, 민주당 지지자들이 지역구는 민주당 찍고 정당 투표는, 어, 정의당을 찍었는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고 민주당 지지자들은, 당원들은 지역구도 민주당 찍고 그리고, 어, 비례대표도 민주당을 찍을 것이다. 그래서 정의당으로 덜 갈 것이다. 또 정의당과 경쟁관계에 있는 민중당, 녹색당이 이제 정의당에게 전략투표를 하지 않고 본인들도 삼 퍼센트만 얻으면 원내 정, 정당이 되기 때문에, 예, 이런 당에서도 정의당을, 예, 찍는 것은 예전처럼 안 몰아줄 것이다.
또 자유한국당 비례한국당 만드는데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할 것이다. 왜냐? 우리 공화당이 버티고 있다. 기독자유당도 버티고 있다. 그래서 어, 이번 선거제 연동형 비례대표제가 정의당과 비례 에, 자유한국당 여기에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지는 않다. 이런 분석을 했고요. 그리고 네 번째, 여러분들이 기뻐하실 것. 정부 수립 이후 최초로 공수처 검사들이 검찰청을 압수수색하는 일이 벌어질 것이다. 검사의 비리, 부정부패, 그리고 수사 덮기, 수사 봐주기 이런 것도 이제 공수처 검사들의 수사 대상이 됐다. 그래서 공수처의 수사를 받는 검사들을 앞으로 보게 될 것이다. 이런 예리한 분석을 하고 있는 중에 여러분 그만, 이게 다 이천이십 년에 최초로 벌어질 일인데 그만 제가 마우스를 잘못 눌러서 갑자기 방송이 중단되는 심각한 사태를 맞이했습니다. 쥐띠 마우스의 해에 마우스가 먹지를 않아요. 아무리 마우스를 이리저리 움직여도 마우스가 움직이지 않고 동글맹이만 계속 돌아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급 당황해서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일월 일일이라 비서들도 나오지 않고 저 혼자 방송을 하는 와중에 방법이 없어서 컴퓨터를 그냥 끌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제가 급 사과를 했습니다. 어, 정청래 티비를 아껴주시는 우리 정청래 티비 시청자, 애청자들께 새해 첫날부터 본의 아니게 방송 중단 사태를 불러온 것에 대해서 모든 책임을 지고 오늘 밤 이 시간 이후로는 방송을 하지 않겠습니다. 방송을 중단하고 자중 자해하면서 내일을 기다리겠습니다. 네, 오늘부터 내일 방송할 때까지는 절대로 방송을 하지 않고 모든 방송을 어, 중단하겠습니다. 여러분, 갑작스런 방송 중단 사태에 대해서 여러분 긴급하게 사과 말씀드리고 오늘은 나가세요. 이제 됐어요. 네, 이제 다들 나가세요. 이런 말을 하지 않고 곧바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전처럼 이제 나가주세요. 이런 말을 하기에도 어, 너무 죄송스럽고 그래서 또다시 긴급하게 방송을 중단하더라도 급 사과하는 뜻에서 방송 중단 사태에 대해서 사과하면서 긴급하게 방송을 중단해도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고 네, 어, 정청래 티비를 계속 아껴주시기 바랍니다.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고 좋아요를 안 쓰는 사람들, 안 누르는 사람들, 여러분들 새해는 제발 그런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거듭거듭 여섯 시 십 분부터 한 방송 중단 사태에 대해서 긴급하게 여러분 사과 말씀드리고, 네, 사과 말씀드리고, 그리고, 어, 긴급하게, 네, 사과 말씀을 드리면서 부끄러워서 제 얼굴도, 어, 내지 못하고 이렇게 공개 사과, 긴급 사과, 예, 공개 사과 어디 갔어? 예, 공개 사과, 여러분 이렇게 공개 사과 드리면서, 네, 제 얼굴을 크게 비추질 못하겠어요. 아, 긴급하게 방송 중단 사태에 대해서 긴급하게 삼, 사과드리며, 음, 여러분과 작별 인사도 없이 긴급하게 방송을 중단시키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듭거듭 방송 중단 사태에 대해서 여러분 사과드립니다. 긴급하게 방송을 중단.